감사합니다. 아, 누데이크 케이크 먹고 싶어.
번호를 다시 한번 확인하신 후 SRT 위치에서
킹스맨 같다.
잠시 후 다시 이용해 주세요.
진이야? 커튼 열어줘.
네.
진이야? 커튼 닫아줘. 배고파. 오. 나올 것인가? 반대쪽으로 가는 중. 사람들이 줄 서 있어요. 엉망진창인데? 뭘 찍는 걸까? 너무 예쁘다.
<laughs> 준비 안 한 오빠씨 케이크라도 해주세요.
급하게 오느라 준비를 못했는데.
전 이제 오늘 첫 끼를 먹습니다. 생일이지만 열일하고 몇 시지? 9시 56분. 셀프로 초도 준비했습니다. 쩔지? 오빠 생일 아니고 제 생일입니다. <laughs> 나 이것도 챙겼어. 여러분 이거 뭔지 알아요?
핀 건가?
<laughs> 그리고 이거 언제 받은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Happy birthday. 친구가 줬던 초 가지고 왔어요. 뭐해 오빠? 제 나이는 묻지 마세요. 그래서 물음표로 가져왔어. 생일상이 뭔가 조촐한데요. Happy birthday. 여기다가 초를 꽂아서 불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Happy birthday. 오빠 생일 아니고 내 생일. <laughs> 왼손으로. 콸콸콸.
콸콸콸.
첫 끼입니다. 이 드라마 너무 재밌어요, 여러분. 김남길 좋아했었는데 반가워요. 멘트 없어?
생일 축하해.
이렇게 엎드려 절받기 <laughs> 수준으로. 주방님이 보내주신 교촌 바로 시켜 먹기. 감사합니다. Good morning. 바로 와! <laughs>
전체 커튼 모두 닫습니다.
가자 오빠. 이제 체크아웃을 합니다. 잘 있어라.
떡볶이 먹으러 왔어요. 차가 어디 갔어? 아, 왜? 단무지. 내가 좋아하는 단무지. 언제 먹어도 돼? 먹어도 되나? 아직 아니지. 근데 색깔이 생각보다 안 빨가. 가쁜 세차하기. 와. 서울에 눈이 있다. 아, 뭐 어떻게 찍는 거야?
본인 찍어주려고 저는 눈밖길을 갑니다. 얼음길을 걷고 있습니다, 저는. 영수증 필요하세요?
또 이렇게 뜯었어. 매트. 한 장밖에 없어서 오빠 손 못 닦을 것 같은데.
같이 반
근데 이거 되게 화장실용이라서 물이 많이 없지 않아?
비데 닦는 거야? 엉덩이 닦는 거 아니야?
아니, 엉덩이 닦는 거. <laughs> 뭐야? 더 건강한 케어.
관리하고 있는 여자.
아, 배터리 없네. 배터리 차에 있는데.
카메라?
얘
내가 되는 거 아니야?
배터리 한 개 더 있어. 아, 다 컸으면 좋겠네. 아이라인 맞췄지? 이 비닐 좀 뜯어줄래? 심심하잖아.
안 심심한데. <laughs>
오빠 심심할걸?
아니야. 전혀.
심심하잖아.
왜 이건 항상 안 뜯고 사용하는 거야? 시키려고 기다리는 거야, 그냥?
그런가 보다. 너무 비주얼이 예뻐가지고 못 먹겠다. 음료 하나 안 나온 거지?
오, 속 시원해. 타잖아. 요거트 빵.
음료 2개 요거트 시켰는데? 2개 했는데? 아, 그래서 2만 원이야?
어, 구름 머시기 대신에 이거.
대신이 아니라 음료는 2개, 나 이거 하나 달라 그랬는데?
아니야, 음료 하나 했어.
아, 진짜? 나 음료 2개 얘기했는데. 아, 3개 맞다.
생각 맞잖아.
후루룩 마시는 플레인 요거트.
이거?
아니, 마시는 거 있잖아. 뭐라 그러지?
요거트 스무디.
어어어, 그건 줄 알았다. 아, 바보야.
뜻이 있어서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는 거긴 시켰거니.
아, 진짜 나 목말라 죽겠네. 지금 궁뎅이 떼기 싫다.
이런 골목에 카페가 있다니. 이런 걸 찾은 나도 대단하지 않아?
한강이다.
서울 서울. 차가 많다. 내 눈 갈색깔. 누데이크 케이크 픽업하러 갑니다. 아, 픽업이 아니지. 써야 될 텐데.
더 얇은
방금 꼈는가?
이걸 하지.
내려봐, 조금. 너무 위로 올린 것 같은데? 짜리몽땅해 보인다.
미친 거 아니야?
왜 이렇게 오래 씹어? 스트시.
치면은 또
서울은 서울이네. 눈 감으면서 운전해? 역시 서울은 차 타고 오는 게 아닌 것 같아. 인정? <laughs> 표정이 안 좋은 찐띠. 달도 있어요. 나 카드 받았나? 아. 괜찮아. 리가 없어서. 헤이. 오빠는 맨날 왜 <laughs> 이렇게 있어? 또 시켜 먹기. 근데 이게 좀 짱인 것 같다. 편하고. 맛있게 먹으세요.
저 옷 입고 나왔던 거 아니야? 술 마시면서?
몰라?
아니면은 뭐
지아가 저 사람 난 저렇게 된 거지. 너무 그게 궁금해.
평소에서 모델 했다며.
모르겠는데. 저 여자 형사였나? 잡히나? 잡히고 있나? Go! 안 돼?
골목이었나?
그런가?
망했어. 실패인가요? 빡! 어제 했었어야 돼. Baby one more time. 제발. 잘자. 집에 가서 하자. 뭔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? 내 눈이 잘못됐나? 아, 찍으려고 해. 안 되겠어? 아, 걔는 괜찮잖아. 생일초를 키기 위한 오빠의 노력. 어폐. 노래 불러줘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 사랑하는 나진이
아, 계속해줘.
생일 축하합니다.
고마워. <laughs> 석진이 고마워. 고마워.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. <laughs> 대실패. 안녕. 끝. 끝. 팅팅 부은 상태로 주식 먹으러 가는 길. 뷔페 너무 맛이 없어. 뷔페가 맛이 너무 없어서 빨리 올라왔어요. 왜 이렇게 고음으로 불러?
만나.
신났노. 와, 눈이다. 이제 저런 데 들어가면은 이제 큰일 나는 것 같아. 또 됐어. 계단 어디가 입구야? 일로 갈까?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아, 진짜 많은데? <laughs> 이거 봐. 뭐야?
그치.
이 눈이야, 빛이. 너무 나가는데? 괜찮아.
코로나로 인한 정부 방침에 따라 10분간 환기를.
나 이거 빛을 어디다 까보지 맞나? 향 냄새가 엄청 나는 것 같은데.
멍멍이. 마지막! 집 도착! 너 왜 안 불러준 거야?